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과학기술대 곽동희 브이로거 곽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좋은 정보가 있어서 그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가 국립대학교인 만큼 정말 여러가지 장학 혜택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시고 공부하시는 만큼 받을 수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이번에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재학생들, 특히 코로나 학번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새로운 장학금 프로젝트를 준비해왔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장학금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번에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십일 학번으로 코로나 학번인데요. 많은 학우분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학교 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대학생 커뮤니티만 봐도 등록금과 학교 생활에 대해 굉장히 아쉬움에 대한 글이 많은데요. 그래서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코로나 학번 학생들을 위해서 특별 케어 프로그램을 준비해왔다고 해요. 그래서 코로나 학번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만 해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특별 케어 프로그램 중에서 진로 포트폴리오 진로 설계 프로그램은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에 학교에 입학한 이십에서 이십일 학번도에 학교에 입학한 이십 학번, 이십일 학번 학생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만 해도 장학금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 이 프로그램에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신청할 수 있는지, 장학금을 언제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네 가지 위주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설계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 학교 통합정보 시스템 사이트에 접속해야 합니다. 로그인을 완료하시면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가지 버튼 중 우리는 상단에 있는 학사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졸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좌측에 있는 에픽 졸업요건 로드맵 버튼을 누른 후 우측 상단에 새로 나오는 진로 포트폴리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좌측에 있는 진로 설계서 서식 다운로드를 통해 서식을 다운받은 후 양식에 맞춰 작성하여 이 창으로 다시 제출하면 되는데요. 우측에 있는 에픽 졸업요건 안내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이 진로를 설계하던 중 궁금한 것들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식을 다운받아서 보시게 되면은 제일 위에는 자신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그 아래에 자신의 설계 목표, 자기 분석, 그리고 교수님께 얻고 싶은 조언을 적는 칸이 있고, 그 아래에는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졸업요건 점수를 어떻게 채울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적는 칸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간단하게 적어볼까요? 진로 설계란에는 자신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진로를 위해서 어떤 것을 할지를 적으시면 됩니다.
역시 이렇게 적으면 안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상한 것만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 한번 제대로 간단하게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벌써 진로를 정하시고 그에 대한 계획까지 세우신 분들은 그걸 적어주시면 좋겠지만 아직 진로를 못 정하신 분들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를 적어주시면 교수님들과 함께 그 목표에 대한 진로를 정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게 다예요? 네? 아, 제, 제가 간단하게 적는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녹화하면서 적어보세요. 얼마나 부끄러운지. 음, 그럼 자기 분석 칸으로 넘어가 봅시다. 나의 장점 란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스스로의 장점을 적으시면 됩니다. 습관이라든지 성격, 어떤 것이든 장점이라고 생각되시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자신의 좋은 스펙을 적으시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이렇게 사심을 담아서 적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단점 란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스스로의 안 좋은 습관이나 안 좋은 것 같은 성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이런 사람이란 건 아니고 그냥 예시로 적은 겁니다. 네, 저 배려심 깊습니다. 거짓말. 네? 네? 아니에요. 저 진짜 배려심 깊습니다, 여러분. 믿어주실 거죠? 믿어주시는 걸로 알고 다음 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란에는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게 되면은 교수님께 이런 조언을 받고 싶다, 이런 정보를 얻고 싶다 하는 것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여러분들이 졸업요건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분야들과 학년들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졸업요건 점수를 받을지 계획을 세우시고 표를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점수를 체크한 뒤에 그 점수를 어떻게 받을 건지 적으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산업정보 시스템학과 복수전공을 추천드립니다. 절대 제가 산업정보 시스템학과에서 그런 건 아니고요. 굉장히 좋은 과더라고요. 네, 한 번쯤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인정비교과 칸은 자신이 직접 적으셔야 합니다. 일 학년 값은 제가 많이 채운 것 같아서 자랑하고 싶어서 실제 값을 가져와 봤습니다. 많이 채웠죠? 네, 네? 저보다 많이 채우셨다고요? 어... 보시면은 따로 수정하지 않아도 점수 합계가 자동으로 됩니다. 네, 정말 신기하죠? 어, 잘 넘겼다. 아, 마이크. 네, 이렇게 모두 작성을 하셨으면 다시 사이트로 돌아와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출을 하시기 전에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자신이 업로드한 파일이 맞는 파일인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인까지 누르시면 제출이 완료됩니다. 제출 후에 실수를 발견하셨다면 제출 취소 버튼을 통해서 다시 수정한 뒤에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을 하시면은 나중에 상담을 받게 되실 텐데, 상담 내용은 학사의 학생 상담 버튼을 누르신 후에 상담관리 버튼에서 학생 상담 일정 조회를 누르시면은 이 창에서 상담이 끝나신 후 상담의 내용이 세세하게 다시 올라오니 두고두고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기간과 양식에 맞춰서 신청을 하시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중에 약 이십만 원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정말 신청만 하면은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공학번, 이일학번 학생들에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이들 신청하셔가지고 장학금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곽둥이 브이로거 곽섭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많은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